이번에 해볼 게임 나는 개가 되었다 투입니다. 전작에서도 내가 개가 됐었는데 이번에도 또 개가 되었다? 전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원을 먼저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지? 이 개 같은 기분은? 내가 왜 내 발로 서 있는 거야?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이 장소 왠지 익숙한 기분이 든다. 어, 뭐야, 또 벌레 먹어야 돼 이거? 저기 침대 위에 사람이 누워있는데 가까이 가서 조사해보자. 자는 건가? 근데 이 못생긴 얼굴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응? 이건 나잖아. 뭔가 기억이 나려고 한다. 나는 한나 개였다. 메리야, 잠시 기다려봐. 응? 안녕, 오랜만이야. 저, 저기 자, 잠시 시간 내줄 수 있니? 나 사실 너한테 할 말이. 무슨 할 말? 내가 오래전부터 너를 좋아했는데. 어머, 정말? 네가 날 좋아해? 어, 어, 이거 내가 어렵게 준비한 선물인데 혹시 받아줄 수 있겠니? 맞아, 나는 메리에게 고백을 했어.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더는 기억이 나지 않아. 모든 기억을 잃기 전에 빨리 인간으로 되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해. 개에서 인간으로 돌아가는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면제라고 쓰여있다. 일단 챙겨두자. 수면제. 뭐지? 멍멍 깨깨깨. 일단 이게 애들이 말을 못 알아듣는 게 개 밥을 안 먹어서 그래요. 설계도 조각. 이거 설계도잖아. 이 집 침실에 설계도 같다. 빨갛게 표시된 위치를 조사해볼까? 여긴데 버튼이 있다. 눌러볼까? 버튼이 왜 있어? 윙. 이 집 왜 이래? 낑깽. 몰라. 파파파파파파파파. 아, 여긴 개가 다섯 마리나 있네. 이런. 일단 이 게임이 개밥을 먹어서 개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아무 말도 없다. 말을 못하나? 얘 왜 땅을 파고 있어? 어? 내 이름은 소니. 개와 인간의 초월한 존재. 자네는 원래 인간이었구만. 난 알 수 있지. 아직은 개들의 말을 못 알아들을 거야. 나도 한땐 그랬지. 개밥을 먹게. 그럼 그들의 말을 점점 이해할 수 있을 것이야. 개 언어 레벨이 오르면 다시 찾아와. 이곳에서 자네의 개로서의 잠재력을 끌어올릴 수 있지. 험난한 개들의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기술을 배워야 해. 너에게 벌레를 주면 새로운 기술들을 배울 수 있어. 자, 짖기. 짖으면 즉시 개밥을 줄 거야. 아, 다른 개들을 마비시킬 수 있어. <laughs> 이번엔 스킬을 배우는구나. 일단은 그럼 짖기 스킬을 통해가지고 개밥을 좀 먹읍시다. 웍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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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개밥 팝팝팝팝팝. 자, 이 방귀 끼기를 통해가지고 벌레들을 모을 수 있습니다. 어서와 친구. 땅굴 파는 것 좀 도와주지 않을래? 우리 같이 이 집을 떠나는 거야. 어? 친구, 그 표정은 뭐지? 나를 마치 낯선 개 보듯이 말똥말똥 쳐다보다니. 나라고 나쌤, 자네 베프쌤을 못 알아봐? 베프는 뭐를? 근데 왜 이 집을 떠나려는 거지? 아니, 집을 이렇게 땅을 파봤자 그게 파지겠냐? 멍청아? 독방귀. 그러니까 밥 먹을 때 방귀를 껴가지고 애들을 마비시켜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어이 멍청이, 이 천재견 스티븐님에게 무슨 일로 찾아온 거지? 너 설마 개밥을 노리고 이 주변을 기웃거리냐? 그렇다면 포기하는 게 좋을 거다. 내가 언제나 철저하게 감시하고 있으니 허튼 짓 하지마. 이 스티븐님의 마지막 경고다 멍청아. 더럽게 얄밉네 이 자식. 이건 내 겁니다. 시간이 없어. 빨리 해결책을 찾지 않으면 모두 끝이야. 하지만 상처 입은 몸으로는 승산이 없다. 더욱더 치밀한 작전이 필요해. 몸에 상처가 깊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없어. 응, 말할 줄 아네. 개밥에 손댈 생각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모든 개밥은 우리 보스일 것이다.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명심해. 치사해서 안 먹는다. 힘들다. 발톱이 다 빠질 것만 같아. 맨발로 땅굴 파는 건 아무래도 무리야. 이봐 친구 좁아법 없을까? 아무래도 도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도구가 있을까 우리가? 없어. 그, 그래. 심심한데 마침 잘 왔다 멍청이. 내가 아주 재밌는 문제를 하나 알고 있지. 네 멍청한 수준에 딱 맞는 문제야. 아이큐 십만 넘으면 볼 수가 있어. 참고로 내 아이큐는 무려 삼십이 넘는다고. 벌레 백 마리만 받을게. 물론 정답 맞추면 상품도 줄 거야. 해볼래? 응. 좋아. 이 집에서 다리 수가 제일 많은 건 뭘까? 정답을 찾아서 나에게 가져오도록 해. 다리가 많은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지네가 있네. 스피드가 딸려서 못 잡네 내가. 정, 이거를 받아야 돼. 지네를 획득했다. 맞아, 정답은 지네였어. 힘들이지 않고 지네를 받게 되는구만. 그래, 구워 먹어야지. 난 익히지 않은 음식은 질색이거든. 자, 받아라. 경품이다. 뒷뜰 열쇠를 획득했다. 뒷뜰 여기구만. 설계도 조각. 부엌에서 이렇게 가서 위쪽에 뭐가 있다. 오케이. 삽이다, 삽. 땅 파는데 이만한 곳이 없지. 묘비, 소니 이곳에 잠들다 라고 새겨져 있다. 소니 아까 그 할아버지인데요? 야, 얘 뭐야, 생각보다 많이 팠잖아. 군삽이장 고마워 친구. 보스 녀석 쉬지 않고 개밥을 먹고 있어. 벌써 개밥이 저렇게 줄어들다니 돼지 같은 자식. 빨리 저 녀석을 막아야 해. 그, 그 전에 상처를 치료해야 한다. 집안 어딘가에 붕대로 사용할 만한 것이 있을 거야. 네가 대신 찾아봐주지 않을래? 부탁할게. 붕대로 사용할 만한 거. 아무런 말이 없다. 생명 영. 생명 영? 빨간 상자 여는 거. 다이너마이트를 획득했다. <laughs> 다이너마이트가 왜 들어있어? 으, 지친다 지쳐. 땅굴 파느라 너무 많은 에너지 소모했어. 단백질을 보충하면 힘이 날 것 같은데 백 마리만 잡아놔줘. 이렇게 너한테 받기만 할 순 없지. 땅 파다가 이거 발견해서 너 가져. 돌에 박힌 열쇠를 획득했다. 돌을 제거하기 전에는 열쇠를 사용할 수 없어. 지금인가? 네가 들고 있는 그 동글동글하게 생긴 건 뭐지? 혹시 캔디 아니야? 이제 슬슬 디저트를 먹을 시간도 되었지. 그 캔디 내가 맛 좀 봐도 될까? 내가 캔디를 가지고 있다고? 응, 먹어봐. 돌에 박힌 열쇠를 건넸다. 아, 가 신난다. 이거 왜 딱딱하고 아무 맛도 안 나지? 이빨 다 부서지겠군. 안 먹을. 대 화장실 열쇠. 얘네들이 밥 먹으러 간 사이에 보스한테 저거 주는 거였구만. 붕대 대용으로 타월. 금속으로 보이는 무언가가 있고 손이 안다. 그 타월이면 지혈에게 충분할 거야. 덕분에 한결 나아져서 고맙다. 이걸 받아줘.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티비 리모컨. 배터리가 없어서 사용할 수 없겠어. 앞으로 계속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 개밥은 우리 모두의 것이야. 모든 개들이 굶어 죽게 할 수는 없어. 나 제키 반드시 개밥을 지킬 것이다. 일단은 스티븐을 보스에게서 떨어뜨려 남아야 하네.
그러면 멍청한 보스를 더 쉽게 속일 수 있겠지. 좋은 방법 없을까? 새로운 문제가 풀고 싶어서 이 스티브님을 찾아온 거냐? 그래, 좋아. 네가 원한다면 너에게 두 번째 문제 주겠어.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돼 있지. 참가비는 벌레 오백 마리야. 없어. 자, 첫 번째 문제보다 좀 더 어려울 거야. 아무리 먹어도 잘 줄지 않는 음식은 무엇일까? 이번에도 정답을 찾아 나에게 가져오도록 해. 잘 줄지 않는 음식이라. 먹어도 줄지 않는 게 뭘까 도대체? 보스의 밥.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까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무언가를 먹었더니 속이 좋지 않군. 딱딱한 무엇인가 뱃속에서 소화를 방해하고 있다. 변비 때문에 똥도 못하고 좋은 방법 없을까? 배탈이 났는데 먹는 걸 멈추지 않는다. 근데 도대체 뭘 먹은 거지? 비켜 이 개녀석들. 방귀나 먹으라. 보스한테 독방귀를 껴야 되나? 보스야, 이거 먹어볼래? 뿡. 으, 향기로운 냄새. 갑자기 배가 부글거린다. 끙. 보스 똥. 안에 뭔가 있다. 조사해볼까? 배터리를 들켰다. 배터리 왜 먹어? 자, 티비 켜봐. 씨씨티비에 녹화된 영상이야. 벌레들이 뼈다귀를 수족관 밑에다 숨겼어. 뼈다귀다. 내 뼈다귀! 아무리 먹어도 줄지 않는 음식. 맞아, 정답은 뼈다귀다. 아무튼 너 녀석을 이렇게 이용해서 뼈다귀를 찾게 되었군. 난 역시 너무 똑똑해. 문제를 맞춰서 상품을 주지. 고기 통조림. 고. 이거 너한테 줄게. 나 좀 도와줘. 반지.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 윽! 머리 아파. 뭐야, 다시 과거. 메리야, 잠깐 기다려봐. 오래전부터 너를 좋아했는데. 엄마 정말 꼴불견이다. 네가 날 좋아해? 어, 이거 내 선물인데 혹시 받아줄래? 어머, 반지 아니야? 왜 나한테 주는 거야? 설마 그런 싸구려 반지로 나를 꼬시라는 거야? 저리 치워. 엥, 되게 맞지. 냠냠. 넌 거울도 안 보니? 내가 너처럼 못생긴 애랑 사귀어줄 것 같아? 못생긴 애다가 머리까지 나쁘다니 찌찌. 아무리 왕창도 주지는 알아야지 안 그래? 나간다. 앞으로 말 걸지 마. 말넘심. 못생긴 게 죄는 아니잖아. 또 내가 이 반지 사기 위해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으, 잊어버리고 싶은 아픈 기억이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내가 조사한 결과 스티븐은 물고기를 제일 좋아하지. 녀석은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꺼내려다 여러 번 실패를 했어. 저 물고기만 있으면 우리 작전은 성공할 수 있다. 물고기 냄새로 스티븐을 보스에게서 먼 곳으로 유인하는 거지. 물고기를 수족관에서 꺼낼 방법을 생각해보자. 어서와, 너에게 줄 마지막 문제가 준비돼 있어. 참가비는 벌레 백 마리야. 마지막 문제야. 이 집에서 다리 수가 제일 적은 건 뭘까? 정답을 가져와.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고. 다리가 가장 적은 건 나? 이런 젠장, 여기서 포기해야 되는 건가? 땅속에 있는 바위 때문에 더 이상 땅을 파낼 수 없어. 그 악마 같은 자식과 계속 이 집에서 살아야 한다니. 이 지옥에서 탈출하고 말 거야. 방법이 없을까? 악마 같은 자식? 다이너마이트 이런 거 어디서 구한 거야? 상자 열었더니 나왔어. 좋았어. 바위를 부술 수 있어. 설치할 때 뒤로 물러서. 시방캉. 엄청난 폭발이야. 바위가 산산조각 났겠는걸? 다 같이 나가면 좋겠지만 다른 개들은 이 집을 떠나지 않을 거야. 그들은 집 밖은 아주 위험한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사실은 이 집만큼 무서운 곳은 없는데 말이야. 아무튼 고마워. 너 줄게. 자물쇠 열쇠. 열쇠를 열까? 열어보자. 개를 가두기 위한 개집이다. 움직이지 않는다. 이 댕댕이가 죽어있는데 땅굴 파졌다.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어. 밖으로 나가볼까? 자, 요거 삼 번. 앞들. 그 녀석은 아예 집을 떠났나봐. 어? 액자가 떨어지려고 한다. 액자를 바닥에 내려놓을까? 아, 버튼 눌러보자. 득득득.
지용. 이거 쓸만해 보이는데 도끼. 도끼로 스티븐 대가리를 쪼개는 거야. 깨는 거겠지? 도끼로 깰까? 물고기를 획득했다. 어이 스티븐. 물고기를 빼앗겼다. 니놈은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다. 너와 제키가 자주 붙어있는 걸 보았어. 뭔가 아주 사악한 계획을 꾸미고 있는 계획이시겠지. 어, 너 혹시 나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넌 요상한 기술로 보스를 홀려 수많은 개밥을 축냈지. 난 더 이상 니놈의 역겨운 만행을 지켜만 볼 수 없어. 너에게 약속했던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겠다. 이봐 보스. 무슨 일이야? 이 자식이 보스의 개밥을 전부 다 훔쳐먹겠다는데? 뭐? 감히 내 밥을? 크앙. 아, 어, 나를 빨랫줄에 걸어버리다니. 이래서 몸을 움직일 수 없다. 왜 스티븐에게 물고기를 넘겨준 거지? 그 물고기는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너의 어리석음이 모든 걸 망쳤어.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가망이 없어. 며칠 후 헉? 집안에서 더 이상 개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인간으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모든 게 이대로 끝나는 것인가? 점점 정신이 혼미해진다. 작전 실패. 물고기를 바로 주면 안 되는구나. 일단 기술 레벨 같은 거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이걸 빨리 진행하면 얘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얘 생명이 이렇게 돼 있거든 지금? 빨리빨리 레벨업 해야 돼 이거. 난 너무 오랫동안 이 안에 갇혀 있었어. 다시 인간이 되기 위해선 여기서 나가야 돼. 쟤를 살려야지만 인간 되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구나. 이거 나름 이렇게 공략이 필요한 게임인 줄 몰랐어 나는. 일단 이번에도 얘는 못 구할 것 같고요. 이게 회차 플레이가 필요하네. 메리야 기다려봐. 뭐야 또 왔어 이 자식? 인간의 집을 파괴할 수 있어. 이제 친구 하나가 없어졌기 때문에 개밥그릇 하나는 내 거예요. 하지만 남의 거부터 뺏어 먹고, 남의 거 뺏어 먹고, 얘네 마비시키고, 이거 내가 혼자 다 먹는다. 인간의 지능을 이기려고 하더니 가둘 만한 곳으로 유인하면 된다. 물고기를 불에 구워볼까? 구운 생선. 구운 생선을 여기다가 개집 안에 넣어둘까? 이 근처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데 이런 곳에 구운 생선이? 협상? 나를 풀어주면 너에게 벌레 일억 마리를 주도록 하지. 닥쳐. 일억 마리를 어디서 모아 미쳤어? 보스를 처리할 방법을 생각해보자. 보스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 우리 둘이 같이 덤벼도 절대로 이길 수 없어. 보스를 제압할 수 있는 기회는 녀석이 잠든 시간뿐이야. 하지만 요즘엔 잠도 안 자고 끊임없이 개밥을 먹고 있지. 보스를 잠재울 방법이 있, 없을까? 과연 아무 맛도 없는 수면제를 녀석이 먹을까? 뭔가 특별한 음식이 먹고 싶어졌어. 개밥이 아무리 맛있어도 편식하면 안 되지. 기름진 것도 먹어야 돼. 혹시 고기 통조림 나한테 주는 게 어때? 잠깐만, 야, 입이 하나 더 줄었다. 어디선 개 짖는 소리가 들린다. 안녕 친구, 네가 아직 이곳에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너에게 작별 인사도 없이 떠난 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다시 왔어. 언제까지 여기 머무를 생각이야. 밖은 전혀 위험하지 않아. 난 지금 너무 자유로워. 너도 하루 빨리 집 밖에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이 집을 보고 있으니 수많은 추억들이 떠오른다. 맞아, 예전에 내가 앞들 어딘가에 아끼는 장난감을 숨겨놨어. 그걸 찾으면 너 가져. 작별 선물이야. 안녕, 난 이제 간다. 사요나라. 앞들에 장난감을 숨겨놨다고? 봐봐. 버튼. 여기 벽 있죠, 벽. 버튼에 끼워봐요. 버튼 눌러.
뜩뜩뜩. 톱을 획득했다. 톱으로 통조림을 열 수 있다. 통조림에 수면제를 섞는 거야. 수면제가 섞인 고기 통조림. 자, 통조림 먹어보는 게 어때? 설마 네가 보스를 잠재운 거야? 정말 최고야. 녀석이 깨기 전에 빨리 빨랫줄에 매달아버리자. 빨랫줄에 얘를 매단다고 뭐가 될까? <laughs> 같이 들었는데도 더럽게 무겁네. 단단히 묶었으니 깨어나도 움직이지 못할 거야. 이제 보스로부터 개밥을 지킬 수 있다고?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모든 게 네 덕이야. 앞으로 보스 대신 개밥을 맡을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 우리들의 리더가 되게 자격이 충분해. 네가 리더가 되어서 개밥을 맡아주겠니? 어떡하지? 난 원래 사람인데. 응, 알았어. 어, 눈앞에 개밥들이 나를 유혹한다. 뭐 아직 많이 남았으니 조금 먹어도 상관없겠지? 아라라라라라. 며칠 후 나는 개뚱땡이가 되었다. 나도 보스와 다를 바 없는 탐욕스러운 개일 뿐인가. 어서 빨리 인간으로 되돌아가야 하는데 몸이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는다. 참을 수 없는 개밥의 유혹에 몸과 마음이 지배당했어. 권력의 또 다른 이름은 타락이다. 모든 게 끝이야. 권력의 맛. 엔딩 두 번째.